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소노호텔앤리조트 본사 영업 2국에서 회원권 신규 담당 업무와 1대1 예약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숙영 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한 설레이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네요. 우리 회원님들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찍게 된 계기는 한 달에 한 평균적으로 신규 분양 문의하고 우리 회원님들의 추천 소개로 한 20통에서 30통 가량 분양 문의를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우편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분양 카탈로그하고 제안서를 보내드렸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빠르게 이해하셔서 바로 입회해 주신 분들이 계셨고, 또 어떤 분들은 부장님 어떤 상품을 받아야 될지 좀 헷갈리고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신 분들도 계셨고, 또 대표님들께서는 우리는 직원 복리후생용과 고객 접대용으로 꼭 필요한데 제가 너무 바빠서 검토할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용기를 내어서 상품을 설명을 잘해서 유튜브에 올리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답니다. 제가 첫날이고 해서 오늘은 제 소개하고 인사 차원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뵌 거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신다면 제가 다음에는 상품의 자세한 설명을 통해서 준비되는 대로 업로드 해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에는 저와 함께 상품으로 만나 뵙도록 해요. 감사합니다.